110쪽에 1-3번.
네.
Y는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더하기 7. 얘가 이제 이 범위에서 최소값 FA를 가져.
네.
최소값 FA를 가지는데 FA의 최대값을 구하래.
네.
맞지?
네.
그러면 일단 이거의 최소값인 이걸 구하기 위해서, 맞죠? 완전 제곱을 만들 거 아니에요.
네.
이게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 해서 여기 7에서 4 좀 빌렸다 썼다 치면은 얘가 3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 완전 제곱하면은 x 플러스 2의 제곱이지?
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무슨 값인지 모르죠?
네.
근데 축은 x는 마이너스 2겠네?
네.
그죠? 그래서 한번 그림을 대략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2인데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일 거 아니야, 맞지? 플러스니까 이렇게 생기신 분인데 그러면 이제 범위는 마이너스 4에서 0까지야, 맞지?
네. 네.
그럼 마이너스 4가 한 요쯤 있고요.
네.
0은 한 요쯤 있겠죠?
네.
그럼 다 간격도 어때요? 같죠?
네.
요때나 요때나 값이 똑같겠죠?
네.
그럼 그림이 요만큼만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여기서 최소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요때잖아요. x가 마이너스 2일 때.
네.
맞죠? 그죠? 이제 그러면 이때 y 값은 사실 이거잖아. 꼭지점일 때.
네.
이게 FA라는 소리야. 이 최소값이 쟤다. 이 말이죠.
네.
맞죠?
네.
이건데 마지막에 뭐? 이 FA의 뭐? 최대값 구해라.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나는 완전 제곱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지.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네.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가지고 a제곱에 마이너스 4a에 플러스 4 마이너스 하고요. 맞죠?
네.
바깥에 3 그대로 있고 요렇게 완전 제곱 될 거고 이건 안 썼으니까 곱해서 플러스 4 얘를 만나면 7. 그죠?
네.
그래서 최대값 이거 위로 볼록이잖아요.
네.
위로 볼록이고 최대값 얼마예요?
7이요.
그렇죠.